지금 문제에서 평균이 2랍니다. 근데 이걸 딱 보면 일단 뭐부터 할 거야?
나도요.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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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하면 뭐 나온다고?
1.
1 나온다. 그러니까 5분의 2 플러스 A 플러스 B 하면 1 나온다. 여기서 식 하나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 평균 어떻게 구한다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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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해갖고 더한다고. 그지? 곱하면 5분의 2, 곱하면 2a, 곱하면 3b 하면 뭐가 나온다고? 평균이 2라고. 그런 거 두 개씩 두 개 끝났지. 연립만 하면 나왔지. 그지? A 플러스 B는 5분의 3인 거고요. 여기 2a 플러스 3b는 5분의 8인 거고요. 그럼 위에 거 두 배 할까? 2a 플러스 2b는 5분의 6인 거고요. 빼면 b는 5분의 2인 거고요. 그럼 a는 5분의 1인 거고요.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지. 그러면 a가 5분의 1, 5, 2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A, B 값 구했고 x의 분산을 구하랍니다. 분산 아까 어떻게 한다 그래서 공식이 뭐였어? 분산은 제곱의 평균 마이너스 평균의 제곱이었습니다. 평균은 벌써 나와 있어. 2라고. 그럼 나는 제곱의 평균을 구해야지 분산을 구할 수 있겠지요. 제곱의 평균은 어떻게 구합니까? 평균하고 똑같은데 제곱해서 곱하는 거지. 5분의 2 플러스 제곱해서 곱하면 뭡니까? 5분의 4 되는 거야. 제곱해서 곱하면 5분의 10, 18이네? 9이 18이네. 그지? 그러면 요건 몇입니까? 5분의
24.
24가 되는 거구나. 그럼 분산은 5분의 24에다가 마이너스 평균의 제곱, 평균이 2니까 4를 빼니까 분산은 5분의 4가 되는 거구나. 그럼 여기선 분산을 물어봤는데 분산 말고 표준 편차는 뭡니까? 그러면 표준 편차는 분산에다 루트만 씌우면 되니까 루트 5분의 2, 5분의 2, 루트 5가 표준 편차가 되겠죠. 그러면 3번, 4번 노란 공 3개, 옐로우가 3개, 파랑색, 블루가 2개가 있는데 또 여기서도 2개를 꺼낸답니다. 이 중에서 2개를 꺼내요. 근데 거기서 X가 뭐래? 파란 공의 개수를 X라고 한다 그랬어. 그럼 파란 공 몇 개 나올 수 있냐?
한 0개,
파란 공은 빵 개 나올 수도 있고요. 한 개 나올 수도 있고요. 두 개 나올 수도 있을 겁니다. 두 개 꺼내니까. 그러면 확률, 빵 개 나올 확률은 몇이냐? 공 몇 개 있어?
5개,
5개 중에서 몇 개 뽑을 겁니까?
2개,
두 개 뽑을 거죠. 5개 중에서 두 개를 뽑을 건데 빵 개 나오려면 어때야 돼?
세 개 중에서 2개,
옐로우 3개 중에서 두 개 뽑아야죠. 그러니까 여기에 3C2가 들어가겠지. 그러면 한 개 나오려면 5개 중에서 두 개를 뽑을 건데 옐로우 3개 중에서 하나 뽑고 블루 2개 중에서 하나 뽑고요. 그 다음에 두 개 나오려면 5개 중에서 두 개 뽑을 건데 블루 2개 중에서 두 개를 뽑으면 될 거고요. 그럼 이제 계산. 5C는 뭡니까? 10이고 10분의 3C는 3, 5C는 10, 3, 2, 6, 5C는 10, 2C는 1. 더하면 1 나오냐? 나오네. 맞게 구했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뭘 구하래? X의 표준 편차를 구하랍니다. 표준 편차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분산부터 구해야 되겠지. 분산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제곱의 평균에서 평균의 제곱을 빼야 되겠죠. 그걸 각각 다 구해주란 소리지. 그러면 제곱의 평균부터 구해볼까요? 제곱해서 곱하면 0, 제곱해서 곱하면 10분의 6, 제곱해서 곱하면 10분의 4, 더하면 1이구나. 그 다음에 평균을 구해보면 두 개 곱하면 0, 두 개 곱하면 10분의 6, 두 개 곱하면 10분의 2. 그래서 10분의 8이니까 5분의 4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러면 분산은 제곱의 평균 마이너스 평균의 제곱 25분의 16 하면 25분의 9가 되겠네요. 분산이 25분의 9니까 표준 편차는 루트만 씌우면 5분의 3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치? 그러면 다시 좀 개념을 좀 설명을 좀 할 건데, 이게 다야. 오늘 하는 건 이게 다야. 이게 다야. 그래서 선생님이 항상 이거 설명할 때 하는 게 있는데, 만약에 너네 학교에서 수학 시험을 봤어. 근데 담임선생님이 수학이야. 학교 담임선생님이 수학이야. 그래서 수학 시험을 딱 봤는데, 수행을 하고 할까? 아, 시험을 하고 하자. 시험을 딱 봤는데 100점 만점에서 다른 반은 평균이 60점이 나왔어. 근데 이게 딱 니네 반이라고 해. 내가 이제 학교 쌤이야. 학교 담임쌤이야. 딴 반 쫙 있어. 근데 내가 딴 반도 가리키고 너희 반도 가리킬 거 아니야. 여기도 가리킬 거 아니야. 딴 반 가리켜가지고 시험을 봤더니 거기는 60점이 나왔어. 근데 여기 시험을 봤더니 평균이 30점이 나왔어. 내가 담임을 맡고 있는 반 평균이 30점이 나왔어. 다른 반의 절반이 나왔어. 그러면 어떠겠냐? 개빡치겠지. 아, 짜증나. 짜증나는 건 문제가 아니고, 짜증나는 것보다 이제 그 성적이 올라가면 얘 교무주임 선생님한테 가가지고, 아, 정중! 일로 와봐! 이렇게 가가지고 이제 개 까인다고. 야, 니네 반 수업 점수가 왜 이래요? 막 지랄지. 그래서 종례 시간에 딱 와가지고, 야, 문 닫아! 야, 문 다 닫아가지고, 야, 잔소리를 하겠지. 이 새끼들아, 왜 이렇게 공부를 안 해가지고 점수가 지랄이냐라고 개잔소리를 좀 하다가, 야, 어쩔 수 없다. 우리 조작을 하자. 그래서 평균을 60점을 만들라고. 다른 반하고 비슷하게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야! 너네 점수 다 2배 이렇게 된 거야. 그래서 그러면 나는 40점을 맞았어. 80점 됐어. 아! 그러면 누구는 5점 받았어. 10점 됐어. 아! 아무 생각 없이 좋아하고 있어요.
그지? 30점 맞은 애는 몇 점이 올라가냐?
60.
30점이 올라가죠. 아니 다시. 40점 맞은 애는 몇 점이 올라가냐? 40점이 올라가죠. 근데 5점 맞은 애는 몇 점밖에 안 올라가?
5점.
5점밖에 안 올라가죠. 근데 그것도 모르고 난 좋다고 <laughs> 올랐어 올랐어 이러고 있어. 근데 어떤 애는 표정이 좀 이상해. 너 왜? 야, 2배 됐잖아. 왜? 난 빵점인데. 2배에서 빵점인데. 아이씨. 아씨. 아, 선생님. 난 빵점인데 이렇게 할 수 없잖아. 나 빵점이 뭐가 자랑이라고. 그래가지고 아이씨. 아, 난 모르겠고 오이에 나는 40점 올랐어. 난 또 5점 올랐어. 근데 저쪽에서 선생님! 아, 왜? 선생님 지금 짜증난 상태니까 지금 평균 30점 짜증난 상태. 왜? 저는 어떻게 해요? 왜? 저 51점인데요? 그럼 두 배면 어떻게 돼?
102. 102죠.
102. 말이 안 되잖아. 또 고민 쌓여. 잠깐만, 그 고민 이전에 평균이 30점이었어. 근데 어떤 애는 뭐 40점 받았고 어떤 애는 뭐 20점 받았고 뭐 이렇게 있고 여기 빵점짜리도 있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있을 거야. 그러면 이 40점은 몇 점이 됐어? 80점이 됐지. 많이 올랐지. 근데 얘는 해봐야 이만큼밖에 안 올랐지. 그러면 표준 편차는 어떻게 되겠냐?
더 커져요.
편차도 당연히 두 배가 되겠지. 그치? 봐봐. 아, 두 배 하면 평균이 몇 점이야?
60.
평균도 두 배가 될 겁니다. 그치? 그러면 얘가 지금 원래 얘가 40점인데 원래 표준 편차가 10점이었어. 근데 두 배를 하면 평균이 60이 됩니다. 얘는 80이 됩니다. 그러면 편차가 몇 점이 돼? 20이 돼요. 편차도 몇 배가 됩니까? 편차도 두 배가 됩니다. 이해됐어요?
아,
뭔 소리냐면 어떤 점수를 갖다가 두 배를 해갖고 평균을 내면 이거 어떻게 돼? 원래 평균에다가 두 배가 된다고. 이렇게. 아, 그러려고 지금 니네 점수 다 두 배 한 거 아니야? 평균 두 배 만들라고. 그지? 그 다음에 표준 편차에다가 두 배를 하면 어떻게 돼? 그것도 원래 표준 편차의 두 배가 된다고. 아니야, 원래 10점이었는데 원래 20점 됐잖아. 두 배 하니까. 그럼 분산은 몇 배가 되겠냐?
네 개가
표준 편차의 제곱이잖아. 4배가 될 겁니다. 그래서 2배에다가 분산을 체크를 하면 4배, 원래 분산을 4배 한 게 될 겁니다. 알겠습니까? 오케이. 그럼 다시 돌아가서 선생님 안 되는데요? 왜? 51점인데요? 아이씨, 뭐 짜증나. 야, 그럼 바꾸자. 바꾸자. 바꿔. 야, 2배 한 거 다 취소하고 그냥 30점씩 다 더해. 이렇게 된 거야. 그럼 평균 몇 점이 돼?
왜 그랬어요?
원래 평균 30이었는데 몇 점이 돼? 니네 다 30점씩 더해. 그러면 평균도 30점이 올라가겠죠. 다 30점씩 더하니까. 그러면 40점 받는 애는 70점이겠지. 아까 저 새끼 빵점 받은 애 몇 점이 됐어?
30,
30점으로 그대로 올라가죠. 그럼 편차는 바뀌냐 안 바뀌냐?
바퀴.
편차도 안 바뀌고 그대로 올라가겠지. 평균만 올라가는 거야. 오케이. 아이 좁아. 원래 점수에다가 30점을 더한 거에 평균을 내면 원래 평균에다가 30점을 더한다고요. 원래 점수에다가 30점을 더한 거에 표준 편차는 바뀐다 안 바뀐다? 안 바뀐다. 원래 표준 편차랑 똑같다. 그럼 분산도 바뀐다 안 바뀐다? 분산도 안 바뀐다. 30점을 더해서 분산을 내면 원래 분산이 똑같다. 됐습니까? 정리할게요. 어떤 x에다가 a배를 하고 b를 더해서 평균을 내면 평균은 원래 평균에다가 a 곱하고 b 더한다. 다 따라간다라는 겁니다. 곱한 거랑 더한 거랑 전부 다 따라간다. 그런데 ax에 플러스 b를 표준 편차를 내면 b는 따라간다 안 따라간다? b는 아무런 영향이 없다. a만 따라간다. 그래서 a에다가 시그마 x 원래 표준 편차다라는 거예요. 근데 점수는 마이너스가 될 수는 없는데 저거는 변수가 뭔지 모르니까 a가 마이너스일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근데 표준 편차는 마이너스가 되면 안 된다 그랬잖아. 왜냐면 플러스를 만들려고 분산을 구해갖고 눈뜰 씌운 건데, 그지? 마이너스가 되면 안 되니까 절대값만 이렇게 씌워주면 되고요. 그러면 ax 플러스 b를 갖다가 분산을 내면 a 제곱의 원래 분산이다 라는 겁니다. 요것만 아까 그 포스트잇 밑에다 써두세요.
문제에서 x의 평균하고 x의 분산이 나왔어. 5번 보면. 근데 그 y가 뭐래요? ax 플러스 b래. 뭔가 좀 변환이 됐어. 그런데 이거의 평균이 7이고 분산이 64래. 그러니까 y의 평균이 7이고 y의 분산이 64래. 이렇게. Y가 뭐라고? Y 여기 다 나와 있잖아. 그럼 요거부터 할게요. V에다가 ax 플러스 b 요렇게 되는 거지? 근데 분산은 더하는 거는 의미 있다? 의미 없다. 곱하는 것만 의미 있다. 그러면 이거는 뭐겠어? A 제곱의 원래 분산이다 라는 거죠. 근데 분산이 뭐였어? 4였잖아. 이거 4잖아. 4a 제곱이네. 그럼 a 제곱은 16이네. 그럼 a는 뿔마 4겠네. 근데 문제에서 a는 양수라 그랬으니까 a는 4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걸 보면 y가 ax 플러스 b인데 a가 벌써 4가 나왔어. 4x 플러스 b 이렇게 되는 거지. 이거는 뭐야? 원래 x의 평균에다가 4배하고 b를 더하는 겁니다. 근데 이게 몇이라고? 3이라고. 그러면 몇이야 이거? 12네. 그럼 b는 마이너스 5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대로 따라가면 되니까. 그지? 곱하는 거냐? 곱하면 마이너스 20 되는 거고. 그러면 6번. 그래서 y가 6x 플러스 1합니다. 그래서 y의 평균, y의 분산, y의 표준 편차를 구하래요. 그럼 나는 x의 평균, x의 분산, x의 표준 편차를 구해야 되겠지. 응. 이 표를 가지고 x의 평균, x의 분산, x의 표준 편차를 구할 건데요. 저 a 어떻게 할 겁니까? 뭐부터 할 거야? 싹 다 더해야지. 더한 게 몇이어야 되는데? 1이어야 되잖아. 그러니까 2a는 몇이어야 돼?
3분의 1.
2a 플러스 3분의 1이 1이어야 되니까 2a는 3분의 2여야 되니까 a는 3분의 1이구나. 오케이. 이거 3분의 1이구나. 이거 3분의 1이구나. 그럼 이제 하나씩 해봅시다. 평균은 뭡니까? 곱하면 0, 곱하면 6분의 1, 곱하면 3분의 2, 곱하면 6분의 3 하면 6분의 8, 3분의 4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제곱의 평균 구합시다. 제곱해서 곱하면 0, 제곱해서 곱하면 6분의 1, 제곱해서 곱하면 3분의 4, 제곱해서 곱하면 6분의 9 하면 6분의
18.
18. 3 되네. 그럼 분산은 제곱의 평균 마이너스 평균의 제곱이니까 9분의 10입니다. 그러면 9분의 11이냐? 이렇게. 아니냐? 맞잖아. 오케이. 그러면 표준 편차는 3분의 루트 10. 뭘 박수쳐, 아직 안 끝났는데. 이거 구해야지. 이거는 뭡니까? 원래 평균에다 뭐 할 겁니까? 그대로 저거 따라가야 되지. 6 곱하고 2 더해야 되지. 6 곱하면 8, 2 더하면 16. 그 다음에 요거는 뭡니까? 원래 분산에다가 뭐 곱할 거야? 6이 아니고 36을 곱해야 되죠. 그지? 6제곱을 곱해야 되니까. 36 곱하면 44. 이거는 뭡니까? 여기다가 뭐 곱할 거야? 여기다 6을 곱해야지. 표준편차. 6 곱하니까 2루트 10. 이렇게 되는 거죠. 그지? 그러면 7번. 계속 똑같은 거 하고 있습니다. 지금 계속 똑같은 거 조금 조금씩 추가가 되는 거지. 뭐 표로 만들어서 평균 분산 표준 편차. 이것도 표로 만들어서 평균 분산 표준 편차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7번. Red가 3개, blue가 1개, yellow가 2개. 그 중에서 3개. 근데 yellow를 내가 x라고 둘 건데, y는 5x 마이너스 4. 그래서 y의 평균, y의 분산, y의 표준 편차, 이거 세 개를 다 구하랍니다. 그러면 나는 일단 x에 대해서 표를 만들 거고, 그 표를 가지고 x에 대해서 평균, 분산, 표준 편차를 구할 거고, 그걸 가지고 요걸 이용해서 그거를 구할 거고요. 설계 끝났죠? 이제 시작합시다. 표부터 만들어야 되겠지. 그러면 세 개를 뽑는데 y의 개수를 x라고 한다 그랬어. Y가 몇 개 나올 수 있어?
세,
작은 것부터 써야지. 빵 개 나올 수 있죠. 빵 개. 그 다음에 한 개 나올 수도 있고요.
한 개,
두 개까지 나올 수 있습니다. yellow가 두 개까지밖에 없으니까. 그러면 빵 개 나올 확률 한번 구해보자. 전체 몇 개 있어?
여섯 개,
6개 중에서 몇 개 뽑을 거야? 3개 뽑을 거죠. 6개 중에서 3개 뽑을 건데 빵 개가 나오려면 yellow는 안 뽑고 나머지 4개 중에서 3개 뽑아야 될 거네. 이렇게.
한 개 나오려면 6개 중에서 3개 뽑을 건데 4개 중에서 몇 개 나와? 2개 나와야 되고 2개 중에서 하나 나와야 될 거고요. 그 다음에 6개 중에서 3개 뽑을 건데 4개 중에서 몇 개 나와? 1개 나와야 되고 2개 중에서 2개 나와야 될 거고요. 그러면 63은 뭐냐? 20이죠. 20분의 43은 4. 이거 20분의 42는 6. 6 곱하기 2니까 12. 63, 20분의 4. 이렇게 되는 거죠. 요 표를 만들어서 계산을 하다 보면 여기를 3분의 1로 선생님이 계산을 했지만 6분의 2라고 쓰고 계산을 하는 게 훨씬 더 쉽습니다. 왜? 어차피 여기서 통분을 해야 되거든. 그래서 이것도 20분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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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분을 시킬 건데 셋 다 4로 까지잖아. 그러면 4로 까고 나서 시작을 하는 게 좀 더 편해. 다 똑같이 까면 되니까. 5분의 1, 5분의 3, 5분의 1. 이렇게 표가 다 만들어졌습니다. 그럼 이제 해보자. 평균. 평균은 곱하면 0, 곱하면 5분의 3, 곱하면 5분의 2 하니까 1이네요. 제곱의 평균은 제곱해서 곱하면 0, 제곱해서 곱하면 5분의 3, 제곱해서 곱하면 5분의 4, 5분의 7이고요. 그러면 분산은 5분의 7에다가 뭘 뺄 거야? 평균의 제곱 1을 빼니까 5분의 2가 될 거고요. 그럼 표준편차는 5분의 2에다가 아이 루트 5분의 2잖아. 루트 5분의 2니까 5분의 루트 10이 될 겁니다. 오케이. 마지막 평균 어떻게 할 거라고? 5 빼갖고 4 뺄 거라고. 여기다 5 곱하고 4 빼면 1이요. 분산은 여기다 뭐 곱할 거야?
20,
25를 곱해야 되죠. 25 곱하면 10인 거고. 표준편차는 여기다 뭐 곱할 거야?
5,
5를 곱할 거죠.
됐죠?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뭐 막 엄청 복잡하고 아까 개념 설명할 때는 저게 뭔 소리냐 좀 싶었을 텐데 지금 문제 쭉 풀어보니까 어때? 다 똑같은 유형들 문제 계속 풀고 있지. 표 만들어서 평균 구하고 표준 편차 구하고 거기다가 몇 배 뭐 더하고 이거 하는 겁니다. 오늘 표준, 그러니까 이산확률 분포는 이게 다예요. 이게 다야. 문제가 어렵게 나올 수가 없어. 뻔합니다. 이산확률 분포는 이게 다예요. 그러니까 지금 그 밑에 문제만 조금 빨리 풀어보자.